우와! 집중해. 무조건 친다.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아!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오른 몇 tier냐?
문제가 생긴 것 같군.
땅은 잠들지언정 죽지 않는다.
아! 볼베가 1tier야, 씨. 아, 진짜 개오바다.
그러니까 이분 본명이 고추인 고추스님 맞죠? 속세를 털고 가셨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첫째라고 들었는데 동생들보다도 못하시네요. 근데 불자나 십자가를 이란이야?
제가 갑자기 이제 삭발을 한 이유는, 제가 한 달 전에 템트리 영상 올렸죠. 오른 템트리 영상. 나는 그렇게 생각해서 솔직히 말할게요. 아직 오른이 구린 것이 아니다. 아직 템트리 정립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5tier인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 고춘이는 영상 하나를 올리게 됩니다. 제 이 템트리 정립 영상이 올라가고 오른이 2tier로 올라가지 않는다면 시원하게 밀 것이다. 그것이 <laughs> 지금 결과입니다. 태양권! 이제 인정할게요. 오른 똥챔인 거 인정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메타에 안 맞지? 아,
아, 삭발 약속을 지킨 빡빡이 형. 그러나 1tier 약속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믿음이 안 가서 이 스님한테는 시주를 못하겠어요. 명예회복을 위해 그랜드 마스터 약속은 어떠합니까?
지금 그마컷 몇 점인지 알아 니들? 지금 그마컷이요 400점이야. 400점. 거의 500점이야 지금. 지금 파워 인플레가 너무 심해가지고 마치 내가 지금부터 공부해서 서울대 갈 확률이랄까? 못 가. 이미 버스는 출발했어. 아무튼 이제는 여러분들, 저는 진짜 오른이 구리면은 추천 안 하거든요. 당분간은 오른 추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깝치지 않을게요. 오른 지금 메타에 구린 거 인정하겠습니다. 개리 형님, 개리 형님, 그러면 요즘 top 뭐가 좋나요? 볼리베어요. 아트록스 볼리베어. 와, 근데 진짜 와, 끝내준다. 근데 진짜로. 아, 근데 우리도 buff를 받아야 돼. 아, 우리만 buff 안 해줘.
만당이 빌드 잘 만든 영향이 큰 듯.
빌드를 잘 만든 영향도 있겠지만 버프가 됐기 때문에 그게 시너지가 되는 거지. 그 전에는 빌드가 없었나? 버프가 꽤 파격적으로 잘 됐어. 꽤나 알짜배기로 잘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빌드가 아무리 좋아도 자체 성능이 구리면 이게 안 돼요. 근데 이제 좋은 빌드와 버프가 이게 딱 받으니까 시너지가 빵 난 거지. 안 되겠다. 저 안 되겠어요. 저 이것까지 하지 않으려 그랬는데 아, 이거 해야겠다. 이 모자를 쓰면 무조건 연승한다는 전설이 있지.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땅이 만찬을 즐길 시간이군.
넌 죽었다. 내가 여기서 누가 킹인지 보여주겠어. 누가 더 좋은 챔피언인지 내가 직접 보여주겠어. 들어와. 너 잘 만났다. 저게 잘못됐다는 것을 저 집... 아, 이걸 또 이걸 런치네 이걸. 아, 이걸 런치네. 아, 그냥 누가 진짜 킹인지 보여주려 그랬는데 아, 이걸 또 망치네. 재미없네 진짜. 볼베 나와라. 보여줄 테니까.
오른팀이 다찌했다에 내 손목을 걸길.
손목 내놔 빨리. 손목 쿠팡으로 보내도록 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그치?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역시 OP는 OP구나. 너 일로와. 안되겠다.
이번 판 양 팀에는 부신이 산다. 상대 팀에는 OP이자 반신인 볼리베어, 아군에는 5티어 딱에 빡빡이가 하는 부신 오른.
과연 신중의 신은 누구실 것인가? 건방진 네 발 달린 짐승 같은 녀석. 볼베 좀 센데 초반에. 일단 제보를 해. 초반에 볼베 개쌤을 제보해.
알아.
오케이. 오른은 약해. 일단 제보해. 자, 내가 여기다가 방범 카메라 설치할게. 오케이. 안전해 안전해. 오른이 5tier지만 볼리베아한테 지지 않는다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볼베야 나와라. 나와라. 다 알아. 없나? 어? 뭐야, 왜 없지? 저기 원래 있어야 되는데. 와! 어씨, 제법인데? 볼베가 뭐 버프 먹었지? 되게 버프를 유의미하게 받았거든요? 우와! 어우 쉣. 오케이. 스무스하게 피해줍니다. 집중해. 무조건 이긴다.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볼베한테 질 순 없다.
으아! 집중해 고춘이. 알겠어? 볼베 할 때는 무조건 이. 와, 진짜 세긴 세다 근데. 와, 진짜 그냥 데미지가 이상한데? 잠깐만, 데미지가 이상해. 어? 이 녀석?
내 잔 좀 잠시 들고 있어줘.
와, 아, 너무 아쉬운데? 카! 폴레카! 역시 멍청한 네 발 달린 짐승. 이족 보행을 하는 유저로서 질 수가 없지. 오케이 오케이! 볼리베어가 도란을 갔네? 초반에만 가는 건가?
형 그웬 할까 오른 할까?
그웬 해. 볼베 하든가. 콩콩이 당황스럽죠 지금. 오케이, 볼리베어 궁극기 뺐어요. 이러면 힘 팍 떨어지죠. 아니네? 존나 세네? 아, 버프를 많이 먹긴 먹었다 이게. 아, 야, 세긴 세다. 인정할 거 인정하겠습니다. 좋긴 좋네요. 그러니까 볼베가 지금 좋은 이유가 그냥 웬만한 근접 챔프 제가 다 이길 거야. 다리우스도 볼베가 이길걸요 지금은? 너무 워낙 좋아져가지고.
그웬도 이기나.
그웬도 이길만 할걸요 초반에? 웬만한 거 다 이길걸?
도라는 내가 다 가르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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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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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하는데? 이게 네이클로버의 힘인가? 이게 네이클로버 힘? 슬로우? 와, 야 진짜 세졌는데? 내가 이거 버프 먹기 전에는 진짜 잘 이겼는데. 야, 못 이기겠는데?
볼베 딜 버프는 없어요.
근데 이속 버프 있었잖아. 그게 커. 볼베가 원래 딜은 셌단 말이야. 딜은 센데 이제 그 가렌처럼 느려가지고 못 붙는 거였는데 근데 그게 보완된 거지.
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지.
오케이. 볼베 궁을 계속 빼야겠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좋은데? 잠깐만, 이속이 너무 빠른데? 확실히 이번 버프로 좋아졌다. 그냥 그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원래 저게, 그러니까 볼베가 안 좋았던 이유가 느려가지고 못 붙었거든? 근데 Q 이속 버프 돼가지고 그게 팔이 닿으니까 어우, 부담이 되긴 한다. 루컨 나오니까 확실히 할만하긴 하다. 그쵸? 루컨 나오니까 확실히 할만하긴 하네. 볼베 주력딜이 저 번개 떨어지는 게 주력딜이라서 저게 AP거든요? 저거가 없어지니까 확실히 할만하긴 하네. 나이스. 하지만 한타에선 어떨까? 볼베야. 한타에선 어떨까? 어? 한타에선 어떨까? 라인전에선 네가 좋았지만 한타에선 어떨까?
이렇게만 하면 금방 금화가겠는데?
이렇게가 뭔데? 정글 이겼는데? 그렇지, 우리 팀이 잘한 거긴 해서 내가 뭐 딱히 크게 잘한 건 없어가지고. 아니? 나이스. 아, 좋아요. 아니, 이거는 너무 아래가 터졌다.
안 따이고 버텼으니 잘한 거 아닐까요?
아, 뭐 그렇긴 하죠. 사실 볼리베어 상대할 때 딱 하나만 안 하면 돼요. 그냥 라인 솔킬만 안 당하면 돼요. 그러니까 볼리베어가 사실 아무리 좋아졌어도 중반 이후부터 좀 아쉽거든? 라인전에서 워낙 좋아가지고 이제 솔랭 기준에서 그게 좋은 거지, 중후반에는 어쩔 수 없이 애매하거든. 근데 라인전이 좀 빡세. 볼베가 진짜 아까 제가 해봤는데 많이 세지긴 했어. 볼베랑 좀 더 해봐야겠는데? 원래 내가 볼베 상대법이 있었는데 볼베가 지금 엄청 많이 좋아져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아니? 가는 중. 볼베가 봐주면 돼. 아무것도 못해. 그렇지. 신문들이 완벽한데 그냥? 아, 근데 진짜 이 네이클로버를 끼잖아? 되게 팀운이 괜찮아진다? 근데 솔직히 이거 불편하거든요? 근데 팀운이 좋으니까 벗을 수가 없어. 나 이거 저번에 이거 끼고 4연승 했거든? 이지합니다. 이지해요. 그렇지.
전장의 화신. 승리.
앨리스, 내 템은 업글 왜 안 해줌?
강화 가능한 아이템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다 강화 안 될걸요? 제가 알기론? 아, 근데 오른 이것도 구리다 진짜. 강화가 안 돼. 강화가 옛날에는 신화템이라서 강화가 무조건 됐거든? 근데 강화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 오른 진짜 지금 좀 메타에 좀 뒤처진 것 같아. 내가 너무 오른을 너무 내 자식처럼 너무 고평가했나봐. 지금 안 좋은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못해온 것 같아요. 아, 속상하네 진짜.
않았습니다.
도망가 제발. 제발 도망가. 제발 도망가 제발.
First Blood.
아! 아! 아니 하필이면 다리우스한테 주냐 이걸.
지는 거예요?
몰라 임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필요할 것 같다. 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
아, 심지어 1kill이라 답도 없네 이거. 아! 오, 씨, 3개 먹었다. 대박. 야, 한 개 먹었어 여러분들. 오케이, 문단속 종료. 네, 여러분들 이게 문단속처럼 보이지만 CS 차이 생각보다 별로 안 나요. 별로 안 나죠? 한 개 차이, 한 개 차이. 생각보다 별로 안 나. 근데 경험치 차이가 나겠지. 그 문단속 당해가지고 내가 경험치를 못 먹는 거는 이제 좀 차이가 나는데, 사실 초반에 이렇게 해도 CS 차이 크게 안 납니다. 어라? 왜 너 블루가 있냐? 뭐야? 아니 이 녀석? 아니 제법인데?
렉사이의 소리 없는 비명.
오케이, 일단은 다리우스 starter pack은 다 나왔어. 다리우스 조직이 starter pack. 이거 내가 이기지 않냐? 이거 왜 깝치는 거임? 진짜 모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너무 좋았죠 그냥. 나 렉사이가 또 마침 저기 있어가지고. 그렇지. 오케이, 5stack 안 줬어. 내가 6렙 때문에 딸만하다. 이거잖아 그냥. 이지하잖아 그냥. 다리 심지어 1kill 먹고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어? 죽진 않지 않나? 죽진 않아, 죽진 않아, 죽진 않아. 니가 죽지. 컷! 다리우스가 느낌이 없네. 왜냐면 제가 지금 방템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안 죽을만 합니다.
우리 정글도 느낌이 없어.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채팅을 치지 않잖아. 채팅을 치지 않는 거에도 저는 굉장히 흡족합니다. 근데 이제 남 탓 안 하고 묵묵하게 열심히 하는 게 얼마나 보기 좋아. 내 판 잘할 수 없잖아.
그렇지. 으아! 아이고, 아깝다. 아, 미드 차이! 퍼킹 미드 차이! 잡았죠? 아, 이거 먼저 밀려? <laughs> 아, 개빡치네. 어? 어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What the fuck! 미쳤다, 미쳤어 그냥. 뭐? All AD라고? 잠시만. 거의 all AD인데? AP가 조금은 있는데 주력 딜은 거의 AD라 가지고 이러면 좋지. 그리고 초반에야 물론 그 우디르가 세지만 피즈 value 무시 못하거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이거 렉사이도 바뀌지 않았어? 말파이트처럼? 그 다 airborne 되지 않아? 그래서 라칸 렉사이 오른으로 해가지고 잘 연 다음에 스몰더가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날아 날아! 날아! 하나 둘 airborne. 브라보! 브라보! 좋아, 너무 좋아. 우리 팀 너무 잘해. 이게 네이클로버의 고춘이다. 갈만해, 갈만해. 아니 근데 우리 한타가 한타의 지배자인데요 저희? 아니 한타 개미쳤어. 우와 가자! 이게 한타의 지배자지. 이게 왜 5tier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데 이게 왜 5tier야?
이 형 마스터에 있을 사람이 아닌데.
아 근데 그건 아니긴 해. 저는 자기 객관화가 잘 된 사람이거든요. 냉정하게 다이아에 있을 사람은 아니거든? 근데 또 그만큼은 또 아니다? 왜냐면 제가 진짜 잘하는 사람 만나면 벽시계 느끼거든요. 뭐야. 아.
승리.
아니 1kill 먹은 다리우스가 너무 못해줬어 솔직히. 다리우스 유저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라인이 꼬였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함. 다리우스 유저 일리가 없거든요 진짜로. 라인 꼬였을걸 아마. 다리우스 유저 일리가 없거든요 진짜로. 뭐지, 내가 잘했나? 내가 잘한 건가? 아 근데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 남이 하는 것이 너무 쉬워 보이면 그 사람이 잘한 거야. 내가 좀 잘했나봐. 내가 좀 쳤나보다. 네 여러분들, 저처럼 다리우스 상대 잘하는 오른 없긴 해. 가로 열고 오른 유저가 없긴 해. 아무튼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방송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